명태균이가 지가 살기 위해서 계속해서 폭로를 하는데 내가 입 열면 세상이 뒤집어진다. 이 정권 무너뜨릴 수 있다. 내가 세운 정권 내가 무너뜨릴 수도 있다. 오늘 또 계속 폭로를 이어가는데 대통령실에서 해명을 내놓는 것마다 다 거짓이고 완전히 다 거짓, 거짓이에요. 윤석열 김건희가 해명을 해도 시원찮을 판인데 잘 알지도 못하는 대통령실이 애멀게 가운데 끼어서 아주 곤란한 지경이네요. 자, 명태균의 폭로 오늘도 계속 모아봤습니다.
뭐, 뭐, 뭐 계속 부딪혀야 되니까
예. <laughs>
이것도 명태균 작품이랍니다.
또 이렇게 다들 보시는 데서 또 맥주 마시니까 또 맥주 맛이 더 좋네요. 우리 대표님하고 이렇게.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이제 그거는 이제. <laughs> 근데 예, 진짜.
김건희 여사 총선 개입 의혹의 핵심 인물인 명태균 씨는 이 치맥 회동을 자신이 기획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 건대 앞에서 만난 거 누가, 누가 그렇게 짰겠어요? 치맥 첫 공식 행보라고 한 거. 그걸 하게 한 거는 나. 그게 나온 사람이 나예요. 작년에 기사가 그렇게 떴을 겁니다. 그래서 이준석 대표가 이래요. 제가 두 번을 갔다 거기에. 두 번을 갔다. 그런데 거기에 어, 두 번 다 똑같은 분이 배석하셨다. 윤핵관보다 더 친하신 분이. 그게 저예요.
그러자 이
명태균 씨는 지난 대선 때 윤석열 당시 국민의힘 후보 캠프에서 일했다고 했습니다. 정식 직함은 없었지만 자신의 이름이 직함이라고 말했습니다.
아니 직함이 뭐 필요해요. 내 명태균이가 직함이지. 그러니까 나는 그림자인데 무슨 직함이.
취재진이 확인한 김건희 여사와 나눈 텔레그램에서도 이런 점을 강조했습니다. 여사님, 저를 겪어보셨지만 도리에 어긋나는 일은 하지 않습니다. 지난 대선 때 몸이 부서져라 대통령을 도왔습니다. 라고 보냈습니다.
대선은 그거는 도리가 아니요.
알겠습니다. 예.
선거가 끝나면 없어져야 되는 거예요.
이런 명씨, 윤 대통령이 정치권에 입문하기 전부터 친분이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윤 대통령 부부가 서울 서초동 코바나 컨텐츠 사무실에서 이준석 당시 국민의힘 대표를 만나는 자리에도 명씨가 있었습니다. 이 의원은 명씨가 윤 총장 메신저였다고 했습니다.
윤 전 총장은 명박사라고 호칭을 합니다. 김건희 여사는 그때 이제 선생님이라는 호칭을 쓰는데.
명박사 선생님 이렇게 불렀답니다. 자, 대단히 긴밀하고 친한 사이로 보이죠?
명씨는 윤 대통령 부부에게 지역 정치인들을 소개하고 자리를 마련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대선 경선 중 박완수 현 경남지사를 윤 대통령 자택에 초대했다고 말했습니다.
경선이니까 계속 많은 사람들을, 영향력 있는 사람들을 계속 소개하고 그거 하고 이게 가장 기본 아니요?
다만 박 지사 측은 사적인 일이라 확인해 줄 수 없다고 했습니다.
확인해 줄 수 없다는 정치인의 말은 사실이라는 얘기입니다. 어, 명태균의 소개로 어, 그 윤석열 김건희 부부 집으로 초대를 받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명태균이 얼마만큼 영향력이 있었는지.
뭐, 뭐, 뭐.
예.
대통령실도 이런 명 씨를 주의 깊게 본 걸로 보입니다. 공직기강 비서관실에서 창원으로 와 주변을 들여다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당시 공직기강 비서관실 관계자는 활동 내용은 확인해 줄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명태균 씨는 대통령 자택에 여러 번 갔고 내부 구조도 훤히 알고 있다고 말을 꺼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부부와 그만큼 친분이 깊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아크로비스타 들어가면 대통령 집에 문을 딱 열면 개가 한 마리 묶여 있어요. 집 구조를 진,
자, 아크로비스타에 들어가면 대통령 집을 열어보면 개 한 마리 묶여 있어요. 개를 묶어놓고 키우나요? 자, 애완동물을 사랑하고 어쩌고저쩌고 하더니 뭐 개를 집에 묶어놓고 키우는가 봐요. 보니까. 그 집 구조를 진짜 내가 다 안다. 그렇게 왔다 갔다 어, 수시로 했다는 얘기예요.
진짜 내가
대통령 취임 이후엔 연락이 끊겼다는 대통령실 해명과는 달리 통화와 문자 연락을 계속해왔다고도 주장했습니다.
대통령하고 그냥 주고받고 주고받고 텔레하고 수시로 통화했다는 게 약 한 달에 한 두 번 뭐 이렇게.
<laughs> 수시로 수시, 수시로 통화했답니다. 문자도 주고받고.
그러면서 자신이 대통령 부부를 위해 한 일 가운데 아직 밝히지 않은 일이 많다고 말했습니다.
내가 했던 일을 이십분의 일도 안 나온 거야 지금. 그러다가 입 열면은 진짜 뒤집어지지.
내가 했던 일 이십분의 일도 안 깠다. 내가 입 열면 진짜 뒤집어진다. 자, 대단합니다. 무슨 불법적인 일들을 그렇게 많이 했길래 그럴까요?
세상에 알려지면 큰 논란이 될 일들이 더 있단 겁니다.
대선 때 내가 했던 일들이 있어. 음. 나오면 다 자빠질 건데.
자, 대선 때 내가 했던 일들 그거 나오면 다 자빠질 건데. 너희들 대통령 당선 무효야. 너희들 다 깜빵 가야 돼. 윤석열, 김건희 이렇게 협박하는 거예요. 나 건들지 마. 나 구속시키면 너희들 가만 안 둘 거야. 이 얘기예요.
검찰 수사와 관련해 자신이 구속되면 정권도 무사하지 못할 것이라 주장합니다.
바로 그런 얘기죠.
내가 들어가면 한 달 만에 그냥 이 정권이 무너지겠지.
명 씨는 지난해 사월 육일 김 여사와 나눈 텔레그램 메시지도 보여줬습니다.
내가 들어가면 한 달 만에 예, 정권 무너진대.
김 여사가 여의도 정치권 소식지를 먼저 보냈고 명 씨가 답합니다. 이 소식지엔 윤 대통령 부부가 엘리자베스 이 세 장례식에 참석하지 않으려 한 건 명태균 조언 때문이란 내용이 담겼습니다. 명 씨는 소문낸 사람을 찾아내 엄벌해야 한다고 보내고
김건희하고 이렇게 친밀한 거예요. 어, 어, 천공 스승과 거리를 두고 명태균과 국사를 논의한다. 아, 명태균은 김종인 위원장, 이준석 대표와 사주 보러 다닌다. 엘리자베스 이 세 장례식 참석하지 않으려 한 이유는 명태균의 조언 때문이었다. 명태균은 점사비 안 받고 김건희에게 에, 여사에게 신뢰를 얻어. 이렇게 이제 문자를 먼저 보내요. 보니까.
이 정도로 친밀하다는 얘기죠. 김건희가 문자를 먼저 보낼 정도로 친한 건 사이죠. 아이고 이런 세상에 천벌받을 사람 있나요? 여러 가지 얘기 끝에 소문이 있으니 책임 소재를 분명히 해서 그 사람을 찾아서 엄벌을 해야 합니다. 김건희가 먼저 문자를 이렇게 긴 장문의 문자를 보낼 정도의 선생님이라고 했답니다. 선생님. 김건희한테 선생님이었어요. 명태균은.
김 여사는 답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말이 돌아요, 선생님. 그런 말이 자꾸 돌면 자기들도 지금 분명 김건희 여사도 다 구설수에 오르잖아.
선생님이 그러죠. 선생님이 그랬답니다.
문자 대화는 여기서 그쳤지만 소문과 관련해 몇 차례 통화를 했단 얘기입니다. 제이티비씨 윤정주입니다.
명태균 씨는 김영선 전 의원에게 매달 들어오는 세비 절반을 자기 몫으로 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세비도 반띵.
지난 이천이십이 년 보궐선거 당선 직후였습니다. 김 전 의원 회계 담당자 강혜경 씨와 통화 내용입니다.
여보세요? 구백이십 정도 들어왔습니다.
근데 내하고 딱 약속한 건 딱 이분의 일이야. 일 원이라 틀리면 나는 끝이야.
이야, 진짜 이거 끝장 끝판왕, 끝판왕이네요.
김 전 의원은 이런 요구에 순순히 따랐습니다.
난데
음, 세비도 반띵해줘.
네네.
어, 보냈거든?
네네.
어, 현찰로 뽑아서 주다, 주라고.
알겠습니다.
일 년 칠 개월 동안 명 씨에게 구천만 원 넘게 건너갔습니다. 검찰은 이 돈이 공천 청탁 대가가 아닌지 의심하고 있습니다.
내가 네 공천 받아왔으니 평생 나를 책임져야 된다.
검찰 수사가 시작된 뒤 명 씨는 강 씨에게 증거인멸을 지시하기도 했습니다.
내 자리에 있던 컴퓨터 그 하드디스크 교체했어요, 그때?
어, 아니요.
그 본인 집에가 압수 들어올 때 보니까 하드디스크 해갖고 버려.
네.
어디다
증거인멸을 교사하죠. 증거인멸. 자, 본인이 공천하도록 도와주고 세비도 반띵해서 어, 일억 가까이 받아놓고 하드디스크 다 내버려라 파기를 지시합니다. 증거인멸 교사.
폐기 처분해.
이거 구속 빨리 시켜야죠.
그러나.
검찰은 명 씨 휴대전화와 태블릿 피씨 등 여섯 대를 압수했습니다. 또 명 씨가 버리라고 했던 하드디스크도 확보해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이 안에 윤석열 대통령 부부와 나눈 어떤 대화가 얼마나 있을지도 관심사입니다.
제가 정확하게 기억하는 거는 뭐 오빠한테 전화 왔었죠.
검찰이 다 가지고 있답니다.
잘 될 거예요.
강 씨는 김 전 의원이 명 씨 존재가 드러나면 안 된다며 모든 걸 덮어쓰라고 지시했다고 했습니다.
명태균 얘기를 거론, 거론을 하는 동시에 대한민국이 시끄러울 거라고.
검찰은 압수물 분석이 끝나면 곧 관련자들을 불러 진술을 들을 계획입니다. 제이티비씨 배승주입니다.
샘플에서 오천 개 샘플로 이제 조사를 해서 맨날 이제 매일매일 이제 윤석열 대통령 쪽에 이제 보고를 한다라고 명태균 그 대표가 저한테 전화를 하고 사무실 오셨을 때 정산 내역서를 뽑아놔라. 돈 받아올게 음. 해서 삼월 거의 한 이십 일경에 그 내역서를 만든 거를 가지고 서울로 올라가셨어요. 삼억 육천 정도 됩니다.
삼억 육천만 원.
강 씨는 청구서는 지금도 가지고 있다며 명 씨가 돈 대신 공천을 받아왔다고 설명했습니다.
못 받아왔습니다. 연락도 없었고 갑자기 이제 의창구에 보궐선거가 생기니 의창구로 가야 된다.
아.
부랴부랴 선거 준비도 안 된 상태에서 의창구로 저희가 투입이 돼서 선거 진행을 했고 선거를 치렀습니다. 제가 결론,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은 그 여론조사 비용 대가가 김영선의 공천인 거예요.
네. 아, 어머.
강 씨는
자, 이거 이 심각한 겁니다. 아, 여론조사의 대가가 공천이었다. 결과적으로. 이게 이분의 주장이 가장 정확하다고 봐야 되겠죠. 내부자입니다. 내부자. 김영선과도 잘 의원 내부자. 명태균과도 수년을 같이 직원으로 일을 했던 내부자의 폭로야. 그것도 회계 책임자의. 불법 여론조사를 삼억 육천만 원이지 이십육 회에 걸쳐서 어, 윤석열 대통령 만들기 위해서 불법 여론조사를 해준 거예요. 몰래 몰래. 원래 여론조사는 선관위 정식으로 신고하고 해야 되는 거거든요. 불법으로 몰래 몰래 샘플을 돌려서 하면 안 됩니다. 그 불법 여론조사가 비용이 삼억 육천이래요. 삼천에서 오천 샘플을 돌렸답니다. 삼천에서 오천 명을 조사했다는 얘기인데 그렇게 한 금액이 삼억 육천만 원 그거 받으러 간다고 서울 갔어요. 아, 아크로비스타를 갔겠죠. 갔는데 못 받아온 거야. 못 받아오고 대신에 김영선 의원 공천을 받아온 겁니다. 창원 의창이 갑자기 갔다 가는 거예요. 준비도 하나도 안 된 상태에서. 모종의 거래 딜이 있었다는 얘기죠. 삼억 육천 대신에 그것을 준 거예요. 에, 불, 불법 어, 지정되지 않은 방, 실질적으로 삼억 육천을 지정되지 않은 방법으로 정치자금을 받은 거예요. 당선 무효형이에요. 대통령. 윤석열, 김, 윤석열, 김건희 당선 무효형이라고요. 이건 또 어, 정치자금법 위반 이런 소지도 충분히 있는 겁니다. 이거 그러니까 명태균이 하는 얘기입니다. 세상이 뒤집어진다. 음, 그거 당선 무효다. 쟤네들 끝장이다. 라는 얘기죠. 한 달 이내에 끝장난다. 나 구속시키면. 지금 검찰은 모든 증거를 가지고 확보를 했다라고 합니다. 피씨까지도 다 확보를 했다고 하니까 윤석열, 김건희의 목줄도 검찰이 쥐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힘이 약하게 되면 언제든지 치고 나와서 윤석열, 김건희를 쳐버릴 겁니다. 아마도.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명태균을 구속도 못 시키고 휴대폰을 압수한 지 한 달만, 하루 만에, 단 하루 만에 돌려줬다고 합니다. 해명하는 것마다 다 거짓말이고 대통령실이 윤석열, 김건희 입도 하나 뻥끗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정말로 긴박하게 돌아가는데요. 이번 국감에서도 최대 이슈는 이 명태균입니다. 김건희, 김건희 이슈가 온 세상을 다 뒤덮고 있어요, 지금. 에, 분명히 뭔가 터질 것 같습니다. 자, 화이팅! 자, 강혜경 씨 대단합니다. 응원합니다. 화이팅!